여러분, 도쿄에서 힐링이 필요하다면 도쿄 스파 라쿠아가 정말 추천할 만한 장소예요. 도쿄 시내에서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도 온천 힐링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곳이죠. 오늘은 이 도쿄 스파 라쿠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왜 이곳이 이렇게 인기 있는지 그 매력적인 포인트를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도쿄 스파 라쿠아의 위치부터 알아볼까요? 이곳은 도쿄돔 시티 안에 위치하고 있어요. 주소는 도쿄도 분교구 고라쿠 1-3-61이고 고라쿠엔역에서 도보로 약 5분 정도 걸립니다. 사실 도쿄돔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도쿄에서 관광을 하신다면 매우 편리하게 들를 수 있어요. 근처에 쇼핑몰도 있고 도쿄돔을 구경한 뒤에 바로 온천으로 가기 딱 좋은 위치랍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다양한 온천 테마예요. 도쿄 스파 라쿠아는 계절별 테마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예를 들어 봄에는 벚꽃을 테마로 한 온천, 여름에는 시원한 바다 테마, 겨울에는 눈과 얼음을 연상시키는 온천 등 계절마다 다른 분위기에서 온천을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도쿄 스파 라쿠아의 매력 중 하나죠. 그리고 온천 외에도 사우나와 힐링바데 같은 다양한 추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힐링바데는 880엔의 추가 요금으로 즐길 수 있고 편안한 마사지 서비스도 함께 이용할 수 있어요. 피로를 푸는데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도쿄 스파 라쿠아는 청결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곳이에요. 온천을 즐기기 전후로 깨끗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이곳은 정기적인 청소와 철저한 관리로 항상 쾌적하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특히 온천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청결이 중요한 요소인데 이곳은 그 부분을 정말 잘 관리하고 있어요. 이제 가격을 알아볼까요? 도쿄 스파 라쿠아는 가격이 매우 합리적이에요. 성인 기준으로 평일에는 약 3,230엔이 들고 주말에는 66엔의 추가 요금이 발생해요. 어린이는 2,640엔으로 부담 없이 가족과 함께 방문할 수 있죠. 이 가격에 타올과 내부 옷도 제공되므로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어요. 힐링 바데와 같은 특별한 서비스는 추가로 880엔이 발생하지만 그만큼 독특하고 편안한 경험을 제공하죠. 그리고 심야 할인도 제공하고 있어 늦은 시간에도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어요. 도쿄 스파 라쿠아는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아이들을 위한 특별 요금도 있고 가족탕도 있어 아이들과 함께 온천을 즐길 수 있어요. 또한 휴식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어 온천 후에 여유롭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답니다. 도쿄 스파 라쿠아는 도시 한복판에서 온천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도쿄 여행 중에 잠시 피로를 풀고 재충전하고 싶다면 이곳에서의 온천 경험을 추천드려요. 도심 속에서 온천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특별하죠. 관광 후에도 쉽게 들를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여행의 마무리를 이곳에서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오늘은 도쿄 스파 라쿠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말 도쿄에서 온천을 즐기고 힐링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다양한 온천 테마와 청결한 시설, 편안한 휴식 공간까지, 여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누구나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도쿄 여행 중에 꼭 한번 들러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도쿄 스파 라쿠아에서 힐링하며 멋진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